잠깐만요. 대위기 대위기 벙커를 좀 지어주긴 해야 되겠습니다. 잘 버텨주도록 할게요. 쥐 이렇게 <laughs> 허접해 보이긴 했습니다. 시원하게 한번 달려들고 있거든요. 오! 뭐지? <laughs> 뭐야, 지나가는 거였어? 아유, 싸우는 줄 알았잖아. 어? 뭐니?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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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혀있는 거 아니었어? 자, 시간 잘 끌어주겠습니다. 어? 야, 이거는 좀 변수인데요? <laughs> 야, storm up을 안 했는데? 자, 깜짝 놀랐잖아. 어? 자, High Templar mana가 많아요. 이거 두 방씩 있습니다. 그래도 최대한의 각자 도생. <laughs> 자, 각자 이제 산개했습니다. 이렇게 잘 죽여줄 수 있고요. 는 좀, 오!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. 야마토 한번 써주면서. <laughs>